엄마국어입니다. 수능특강 문학 갑시다. 이육사의 노정기라는 작품, 기형도의 질투는 나의 힘, 둘 다 젊은 시절에 고통스러웠던 모습을 회상하는 시. 얘는 해변에 있는 낡은 배, 이육사의 모습을 드러낸 사진이지. 갑시다. 자, 아다시피 이육사 이 양반은 참 안타까운 양반이지. 어, 평생을 독립운동을 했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많이 했지만 안타깝게도 광복을 못 보고 죽었던, 아마 이 양반 사십삼 년 십이월 달에 죽었지. 그리고 이 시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쓴 시고, 원래는 경상도 안동지방 양반 집안이었지. 엄청 잘 사는 집안. 근데 전재산 다 독립운동에다가 갖다 바치고 본인도 총 들고 말 타고 만주지방 뛰어다니면서 그렇게 노력을 했지만, 이 양반은 또 특이한 게 감옥에도 많이 갔지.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독립투사라고 해도 보통 감옥에 한 뭐 서너 번, 이 양반은 감옥에만 아마 열다섯 번, 열여섯 번 평생을 그렇게 감옥 갔다가 오고 고문당하고, 솔직히 이제 이육사의 시를 보면은 뭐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이겨내겠다 라는 시를 많이 썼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래서 이 시는 이제 독립투사라기보다는 개인 이육사 자신의 고통을 노래한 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이야. 목숨이란 마치 깨어진 배조각이다. 깨진 배조각. 직유법이고 부정적인 자기 인식을 드러내고 있고, 여기저기 흩어져 마을이 한구죽죽한 어촌보다 어설프고 삶의 티끌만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맸다. 전체 삶을 돌아봤더니 야, 참 힘들었다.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친일파 중에 일 등 이완용, 이 양반 보면은 그야말로 뭐 누릴 것 다 누렸지. 심지어 일본에서 그 후작 공작 바로 밑에 어마어마한 직위까지 받고 어마어마한 돈, 이완용의 후손들이 재산이 뭐 십조 원이래나 이십조 원이래나 어마어마한 재산까지 벌었고, 이육사도 사실 안동 집안 양반이니까, 게다가 재산도 많던 양반이니까 이완용처럼 마음만 조금 바꿨으면 이 상황이 될 수 있었겠지. 하지만 용서가 안 되는 걸, 양심상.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짱크와 같아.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 젊은 날에 고통을 당했다. 시험 문제는 요 세모가 네 개. 젊은 날의 시련. 항상 흐릿한 밤 암초를 벗어나면 태풍과 싸워가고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고 남십자성이 비춰주지도 않았다. 이런 희망은 나에게는 없었다. 쫓기는 마음, 느낌표 있으니까 영탄법이겠지. 지친 몸이길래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오르면 시궁치는 열대식물처럼 방, 발목을 에워쌌다. 자꾸 나를 힘들게 하더라. 자, 이제 마무리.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냥, 다 삭아 빠진 소라 껍질에 나는 붙어왔다. 자, 비극적인 자기 인식을 드러내는 장면이지. 끌려온 삶이야. 그래서 내가 솔직히 뭐 이 양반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지를 가지고 혼자 하긴 했는데 쪽발이 때문에 할 수 없이 여기까지 천구백삼십칠 년 현재까지 끌려온 거지. 나라는 화자가 노정 자신의 인생길을 쳐다보면서 고통을 노래한 시. 아까 지급법 두 번인가 나왔고 영탄 나왔고 여러 가지 이미지. 그 다음에 다를 자꾸 반복했지. 이 정도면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고. 자, 굉장히 어려운 시야. 질투는 나의 힘. 잘 듣고, 이런 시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 두 번 정도 읽어야 된다. 두 번 정도 읽으면서 기억을 해야 돼. 자, 앞에 두 줄은 미래의 나야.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가정법. 힘없는 책갈피는 종이를 떨어뜨릴 것이다. 자, 미래의 나가 현재 나를 살펴보는 시. 그러니까 미래의 시점에서 여기는 과거가 될 거고 이 시를 쓰는 시점은 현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 시간 가지고 장난질을 치는 대표적인 시니까 어, 선지 잘 보고 확인해야 돼. 다시 한번 뭐라고? 자, 미래의 나가 현재의 나를 성찰하는 시. 미래의 시점에서는 여기가 이제 과거가 되는 거고, 현재 시를 쓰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게 현재고 얘가 미래가 되는 거고.
그때 내 마음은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다. 마음이 복잡하다. 그런 얘기지. 어리석게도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 개처럼 공중에서 머뭇거렸구나. 방황하는 현재의 모습. 나 가진 것 탄식밖에 없어서 할 줄 아는 게 탄식밖에 없어. 어휴 어휴 한숨만 쉬어. 저녁거리마다 청춘을 세워두고 청춘 추상의 세워두고 구체화 성찰을 계속 매일 저녁마다 반복했다 이거야. 살아온 날들을 신기하게 세어보았으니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내 희망의 내용은 질투뿐이었다. 내가 할 줄 아는 거는 남 욕하는 거밖에 없었다. 그리하여 나는 여기에 짧은 글을 남긴다. 저스트 성찰의 글을 쓴다. 나의 생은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맸으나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다. 철저하게 반성한다. 질투는 나의 힘. 이 제목 자체가 질투는 힘 역설법에 해당하는 아주 유명한 제목. 전체적으로 나라는 화자가 글을 쳐다보면서 미래의 가정을 통해 현재를 성찰하는 이야기. 직유법, 영탄법, 종결어미의 반복. 남자 여자 손잡고 가는 거를 질투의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그림. 자, 이육사 생가의 절정이라는 큰 비석이 있는. 그 다음에 입속의 검은 잎. 기형도 시인은 서른다섯 살에 죽었어. 그래가지고 시집이 딱 이거 하나. 자, 둘 다 부정적 자기 인식을 드러내고 있고, 그 다음에 기형도 시인은 자기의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시기하는 일만 몰두하더라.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흔히 우리가 뒷담이라고 그러지. 뒷담 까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 중요한 거는 뒷담 까는 게 아니라 내가 내 할 일을 잘하는 거지. 거기에 대해서 반성한다. 아까 나왔던 시어들, 네 개의 부정적인 시어들, 두 개의 긍정시어, 현재 자신의 모습에 대한 부정적 인식.
미래의 시점을 가정해서 과거와 현재의 삶을 성찰하는 시. 어쨌든 시험 문제는 두드러지게 나오는 거니까 일, 이 행에는 미래의 나 이렇게 요 정도가 주로 시험에 잘 나올 듯. 심지어 질투는 나의 힘이라는 영화도 있어요. 그래서 요 사람이 이제 기형도 시인하고 비슷한. 자, 미래의 나, 일, 이 행이 현재의 나, 나머지를 성찰하고 반성하는 시. 자, 회상은 이제 팩트겠지. 그래서 마음속에 공장이 많았고 머뭇거렸고 탄식했고 팩트. 거기에서 나는 뭘 성찰하냐면 살아온 날들을 세어보았다. 생각해봤더니 나는 질투밖에 한 게 없다. 사랑도 하지 않았다. 거기에 대해서 성찰하는 아름다운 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